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아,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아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제일 일 번째 사왕천이 있어요. 이 사왕천은 넉사자의 임금왕자인데 인간이 사는 지구에서 죽어서 불교적으로 이야기한다면은 인간이 사는 지구에서 죽었을 때 몇 가지가 있냐면 지옥, 아귀, 축생, 아수라, 인간, 천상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이 천상이 여섯 개야. 천상이 둘, 너희, 다섯, 여섯 개. 그럼 이 천상 여섯 군데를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인간까지 왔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. 여기 우리가 지옥에서 아귀가 됐다가 다시 바퀴벌레에서 다시 짐승이 됐다가 다시 아수라가 됐다. 아수라는 이제 인간 좀 덜 된 사람. 아수라가 됐다가 다시 사람이 됐다가 여기서 한 단계만 올라가면 천상인데 일로 가는 거예요. 사왕천, 도리천, 도솔천. 도솔이 할 때는 한문으로 이렇게 써요. 이? 도. 에? 어. 음. 도솔천. 야마천 다음에 도솔천이야. 에? 그 다음에 여기 활학천. 활학. 한글로 써야 되겠네. 활학천. 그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? 타, 타, 화, 자재천. 잘 봐요. 이 여섯 개의 나라로, 하늘나라로 가는데 이걸 예, 기독교에서는 천국이라고 그래. 천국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을, 이 여섯 개를 불교에서는 욕계라고 그래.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가는 세계다. 그래서 석가모니가 어디서 왔냐면 도솔천에서 왔어요. 도솔천. 불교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해요. 석가모니가 이 도솔천에서 왔다고 그러는데 활학천이나 활학천에는, 활학천은 하루가 얼마죠? 지상에? 활학천은 지상 하루에 며칠, 며칠이죠? 지상에 팔백 년이 여기에 하루예요. 하루. 그런데 여기서는 사는 기간이 팔천 년이야.
그러니까 우리 지구에보다 수천억 배 오래 살죠. 예? 그러니까 지상의 팔백 년이 이 활학천에 하루, 그러니까 화자도 활, 활 화자다가 즐거울 악자야. 활학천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 어, 이 활학천이 팔, 지상의 팔백 년이 여기에 하루야. 근데 그거를 팔백 년, 팔천 년을 살아요. 이 활학천에. 요 활학천을 벗어나서 더 복을, 덕을 많이 베푼 자는 타화자재천. 그러니까 다를 타자. 다른 사람의 행복이나 다른 사람의 것이 내 것이 되는 나라야, 여기는. 그러니까 나, 내가 저 이건희가 되기도 하고, 갑자기 지게꾼이 되기도 하고, 갑자기 내가 무슨 재벌이 됐다가 이렇게 마음대로 바뀔 수 있는 세계가 타화자재천이에요. 그리고 이 세계는 부족한 것이 없는 세계지. 그러니까 활학천보다는 한 단계 위. 그러니까 이게 인간들이 말하는 극락, 천상. 근데 대부분의 인간이 여기에서 일로 내려와. 또 여기에서 일로 내려와. 그래서 대부분 인간들은 축생으로 잘 가고 잘하면은 천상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일로 가는 사람은 얼마 없다. 일로 가는 사람은 아주 드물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내 강의를 잘 들어보면은 아, 내가 어디로 가야 되겠다. 그래서 그게 결과가, 진리의 결과는 전복위덕이다. 음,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전화위복이라 해도 돼요. 정의의 개념은 진강불이야. 정의는, 정의는 남한테 숨기는 거예요. 알겠죠? 남 앞에 드러내놓고 막 하는 게 아니야. 안중근 의사가 뭐 저 일본의 아무개를 죽였는데, 그렇다면 안중근 의사가 그것을 남한테 꼭 드러내놓고 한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정의라는 것은 항상 이렇게 숨어 있는 게 특징이야. 이거 개념은, 진리의 개념은 사필 규정이지만 정의의 개념은 진강불이야. 정의의 목적은 요거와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정의의 목표는 공존공영 같아요. 그 이 공존공영인데 불교에서는 이 공존공영을 뭐라고 하냐면 음, 인과 응보라고 그래. 에? 인과응보. 그러니까 이걸 인과라고 그럽니다. 공존공영. 이게 자기가 한 만큼 보답을 받는 거야. 음. 그래서 이 어떤 종교를 잘못 믿는 사람들은 내가 신한테 막 뭘 부탁을 하고 하면 그게 되는 줄 알아요. <laughs> 항상 인간한테 한 것만 신이 오케이 하는 거예요. 내가 남한테 베푼 것만 신이 허락을 해주지. 내가 마누라한테는 막 욕을 해놓고 하늘한테 우리 아들이 대학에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. 택도 없어요.
아들 보고는 야 공부 열심히 하라 그러고 지는 테레비 보고 앉아 놀면 엄마가 그 아들이 좋은 대학을 갑니까? 못 가요. 아들 공부하라고 하니까 엄마도 열심히 아무것도 아닌 책을 갖다 앉아놓고 구석에 앉아가 엄마가 책을 열심히 보고 테레비 끄고 앉아 있어야 돼. 그래 안 그래요? 근데 아들 방에 가서 공부하라고 하니까 방에서 마루에서 테레비 보면서 박수 치면서 노래 부르고 앉아 있으면 아들이 공부가 됩니까? 그러니까 누군가가 자기와 그걸 맞춰줘야 되는데, 그래서 그것은 신에게 가서 불공 드리면 되겠지, 뭐 교회 가서 하면 되겠지, 어림없는 말씀. 그 아들에게 공부를 시키는 어머니 마음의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지, 그걸 위에 가서 빌어가지고 걔가 대학에 제대로 들어가요? 그런 마음을 우리는 바꿔야 된다. 그래서 내가 특수한 사람으로 여기 와 있는 거예요. 이 땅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개념을 바꿔야 돼. 여러분이 세월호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겠다는 게 지금 인간들이야. 맞아, 맞아요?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예. 세월호를 만들지 말아야 돼, 내 마음에. 예? 젊은 나무 애들 다 죽이고 내가 성공하겠다는 거야. 그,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그런 심보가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없겠지만은, 그런 심보가 있는 사람들이 신의, 신에게 면접 신청, 면회 신청하면 면회를 받아줄까 안 받아줄까요? 안 받아줍니다.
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. 결혼하면 일억 원, 출산하면 삼천만 원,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, 기호 팔 번 허경영.